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 샤베트를 읽어볼 겁니다. 그림과 글은 백희나가 했습니다. 아주 아주 무더운 여름날 밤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서 잠도 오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달 샤베트. 여러분, 달이 녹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더워서 그런가 봐요. 페이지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창문을 꼭꼭 닫고 에어컨을 쌩쌩, 선풍기를 싱싱 틀며 잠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똑, 똑똑똑똑똑똑똑똑 똑똑. 이게 무슨 소리지? 창밖을 내다보니 커다란 달이 똑똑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부지런한 반장 할머니가 큰 고무 대야를 들고 뛰쳐나가 달방울을 받았습니다. 이걸로 무엇을 할까? 할머니는 노란 달물을 샤베트 틀에 나누어 담아 냉동실에 넣어두었습니다. 에어컨은 쌩쌩, 선풍기는 싱싱, 냉장고는 윙윙. 앗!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은 전기를 사용하다가 그만 정전이 나고 말았습니다. 반장 할머니의 집만 밝네요. 어떻게 된 걸까요? 페이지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이 깜깜해졌습니다. 전기를 너무 많이 써서 정전이 된 것입니다. 모두 모두 밖으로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어두워서 잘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반장 할머니 집에서 밝고 노란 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모두 모두 빛을 따라 할머니 집으로 향했습니다. 할머니는 문을 열고 달 샤베트를 하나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달 샤베트는 아주 아주 시원하고 달콤했습니다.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달 샤베트를 먹고 나자 더위가 싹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날 밤 이웃들은 선풍기와 에어컨을 끄고 창문을 활짝 열어둔 채 잠이 들었습니다. 모두 모두 시원하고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 똑똑똑 똑똑. 이번엔 또 무슨 소리지요? 토끼 두 마리가 문 앞에 서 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밖을 내다보니 옥토끼 두 마리가 서 있었습니다. 달이 사라져서 살 곳이 없어요. 그거 참 큰일이로구나. 할머니는 식탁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식탁 위에 놓아두었던 빈 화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할머니는 남은 단물을 꺼내 화분에 부어주었습니다. 그러자 달처럼 환하고 아주 아주 커다란 달맞이 꽃이 피어났습니다. 꽃송이는 밤하늘을 향해 고개를 드러냈습니다. 잠시 후 새까만 밤하늘에 작은 빛이 피어났습니다. 작은 빛은 점점 자라나 커다랗고 노랗고 동그란 보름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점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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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졌습니다. 신기합니다. 토끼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며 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반장 할머니도 시원하고 달콤한 잠을 청했습니다. 모두 잘 자요. 끝. 여러분, 달 샤베트 재밌었나요? 저도 이 책이 재밌는데, 이 책이 재밌었습니다. 특히 저는 달 샤베트가 제일 먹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도 달 샤베트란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